아반떼 AD 차량에 안드로이드 오토 S를 장착했습니다. 이 차량은 저희 구독자님 차량이고요. 지금 보시면 구 인치 마감재 후방 카메라까지 포함해서 설치비 포함 사십오만 원에 구독자 이벤트 하고 있고요. 지금 보신 것처럼 구 인치로 시원시원하게 유튜브를 볼 수도 있고 넷플릭스를 볼 수도 있습니다. 지금 이 상태에서 네이버 지도 눌러보겠습니다. 네이버 지도 누르면 바로 네이버 지도가 되고요. 네이버 지도 같은 경우는 음성인식 되죠. 가까운 마트 알려줘.
몇 번째 장소로 안내할까요?
첫 번째. 이런 식으로 음성인식이 되기 때문에 편하게 음성인식으로 어디든 찾아갈 수 있습니다.
경로 안내를 시작합니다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자, 피아이피 기능 한번 해보겠습니다.
이어서 백이십삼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
한쪽에는 네이버 지도, 한쪽에는 유튜브를 피아이피 기능을 해서 분할 화면으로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. 네, 속도가 되게 빠르고요. 홈으로 나가서 보시면 지금 아까 전에 유튜브 틀었잖아요. 이렇게 나는 구 인치로 보고 싶다라고 하시면 이런 식으로 구 인치로 바로 시청이 가능하고요. 이 상태에서 모모자동차, 카카오내비, 홈 가고 네이버 지도 누르면 네이버 지도, 그 다음에 티맵 누르면 티맵. 속도가 되게 빠릿빠릿하면서 정확하게, 예, 됩니다. 티맵도 되고요. 유튜브도 실시간으로 됩니다. 안드로이드는 이과장이었습니다.